날씬하시네요. 아유 뭐. 자, 부탁드립니다. 어떤 역할 그로 준비하셨어요? 좋습니다. 왼편 바라봐주고요. 다시 정면. 자, 이어서 오른쪽. 이게 바로 진정한 인턴의 자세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홍가은 역을 맡은 정혜성입니다. 네, 저는 수사관으로 발령받은 지 첫날에 티큐브 인턴으로 이제 잠복 근무를 하게 되는데요. 제가 이 김과장 드라마에서 제일 막내인데 선배님들한테 많이 의지하면서 재밌게 촬영하고 있으니까요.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구르미 그린 달빛에서는 그냥 사랑받는 공주, 그리고 먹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, 삶이 다 먹는 거가 일부인, 그냥 오빠의 사랑을 너무 많이 받아서, 사람들의 사랑을 많이 받아서 이제 그냥 먹고 러블리한 먹보. 그러면은 이제 김과장에서 홍가은은 사회초년생이고 또 사회에 나온 지 얼마 안 돼서 의욕이 굉장히 넘치고 매사에 뭐든 다 열심히 하고 싶어하고, 근데 이게 이제 내 맘대로 안 되는, 사회 일이라는 게 경험이 없으니까 내 맘대로 안 되고 눈치도 너무 없고 계속 실수하게 되고 이렇게 허당기가 있어 보이게끔 하는, 정말 열심히 하고 싶은데 이게 맘대로 잘 안 되는 그런 사회초년생과 인턴의 그런 고충들을 많이 표현하게 되는 역할입니다.